회장 국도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사실은 발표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앉아 있다가 좀 생각이 바뀌어서요. 그냥 어, 즉석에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창업한 청년 창업가고요. 지금 한 십 년 정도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사회적으로 청년들의 어떤 뭐 일자리 그리고 창업이 활성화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한 아젠다를 굉장히 많은 논의를 하고 있는데 어, 사실 근본적인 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창업을 시작했을 때 가장 어려운 게 무엇이었냐라고 질문하신다면 어, 저는 아마도 어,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뭐 배가 고프고 뭐 물론 지금 배가 고프지 않지만 어, 뭐 그런 것들 다 감안할 수 있거든요. 아주 젊다라는 이유로. 어, 근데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느냐? 어, 뭐 사회적인 제도적 어, 확충과 뭐 여러 가지 지원들, 지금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어, 오늘 이제 도전한국인본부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도전 정신의 어떤 촉진, 이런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하고 싶게 만드는 사회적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어, 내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어, 그때 당시의 정신으로 돌아가서 나하고 비슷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지금의 한국, 한국사회공헌협회는 어, 청년 챔프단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요. 우리가 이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어, 단 한 번도 자기가 배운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라는 것들을 알고 계십니까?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팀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어, 각자가 가진, 각자가 배운 재능들과 어, 어떤 전공들을 살려서요. 한번 집단지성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너희들끼리 한번 팀을 만들어 보고 그 외의 지원들은 우리 협회에서 지원을 할 테니 어, 대신에 우리의 도움을 받는 대신에 우리 청년들이 하고 싶은 일이 나는 꼭 어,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힘든 사람들을 돕는데 어, 앞장섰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시작된 게 청년 챔프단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귀빈분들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훌륭하신 분들 많으시지만요. 어, 우리 청년 챔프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은 어, 지금 이 시간에도 팀을 모아서 어, 물론 대부분 대학생입니다. 자기 시간을 써가며 돈을 써가며 어, 독거노인분들 어, 그리고 고아원에 있는 우리 그 보육원 시설 아이들 어, 그리고 뭐 다문화 가정에 있는 친구들까지 어, 열심히 돕고 있는 우리 사회의 진정한 영웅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청년위원으로 오늘 위촉되실 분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시겠습니까? 네, 다 일어나세요. 우리 청년위원으로 위촉 예정이신 분들 일단 자리 한번 다 일어나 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제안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앉아주시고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어떤 청년들의 도전 정신을 끌어낼 수 있을 만한 것들이 뭐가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요. 지금 청년들이 하고 있는 여러 대외 활동들에서 저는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봉사활동이 굳이 시간을 때우거나 대외 활동을 하기 위한 시간으로 써지지 않고요. 어, 자기 자신의 어떤 적성이나 내지는 우리 사회 이웃을 돌봐, 어, 돌볼 수 있는 어, 자기 자신의 진로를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서 존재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정부나 공공기관에서요, 어, 이런 대외활동을 단지 대외활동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어떤 문화적인 어, 지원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요, 어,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다룰 수 있는 어, 정식적인 공식적인 행정기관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대한민국의 청년이 몇 살까지일까요? 네, 자, 제가 장난컨대 아무도 대답 못 하실 겁니다. 왜냐면요. 아, 네, 유엔에 따라, <laughs> 유엔 보고서에서는요, 육십오 세까지 청년이라고 하니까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청년일 것 같고요. 자, 국내에서 청년을 바라보고 있는 관련된 법령에 관련된 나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 기본법에 따르면 삼십사 세 이하까지로 정해져 있고요. 고용촉진 특별법에 따르면 이십구 세까지를 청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어, 주거 분야, 그러니까 청년, 어, 나이 기준, 그러니까 주거 분야의 청년 특별지원과 관련된 어, 나이는요, 삼십구 세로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맨날 청년 문제, 청년 문제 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청년이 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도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이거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이것을 관할하는 정식적 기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까 조영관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 청년특별위원회, 네, 모든 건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 빨리 좀 생겼으면 좋겠고요. 이 청년 문제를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어, 문화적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전문가들과 기관이 빨리 나와서, 예컨대 뭐 청년청 같은 것들이겠죠. 어, 빨리 나와서요. 우리가 얘기하는 이 청년 문제, 지금 뭐 저출생 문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근본적인 거는 사실 저는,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의, 어, 변화가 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너무 극단주의로 가고 있고 갈등이 너무 첨예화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논의, 어, 특히 이제 오늘 대한민국, 어, 청년협의회 발대식을 겸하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도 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앉아 계신 존경하는 우리 김영우 의원님께서도 네, 지금처럼 저희 의견을 다이렉트로 좀 잘 들어주시고 이런 청년위원회나 청년청이 어, 정말 잘 탄생될 수 있도록 좀 도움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